네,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컨퍼런스 소식입니다. 시작부터 50개의 게임을 공개하겠다고 발표했고 이 중 18개의 게임이 독점 선공개 작품이라고 밝혔을 만큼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번 E3 쇼 컨퍼런스에 많은 공을 들인 모습이었습니다. 시작부터 신작들을 마구마구 공개하며 기대감을 키웠는데요. 과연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브리핑은 어땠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이 시작되자마자 첫 번부터 아주 대박 소식을 터뜨렸습니다. 엑스박스 진영의 끝판왕이죠. 마스터 치프가 돌아옵니다. 헤일로 인피니트 소식입니다. 엑스박스 진영 끝판왕이 돌아옵니다. 지난 2015년에 출시됐었던 헤일로5 가디언즈 이후 드디어 마스터 치프가 다시 몸을 일으키기 시작한 건데요. 영상은 살아 숨쉬는 동식물과 폐허가 된 도시, 옛 유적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게임의 정체는 영상 말미에 시작됩니다. 마스터 치프가 특유의 헬멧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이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이 장면만 봐도 바로 드디어 헤일로 신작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모든 분들이 아실 수 있었을 겁니다.
His greatest adventure yet to save humanity.
영상 종료 후에 등장한 엑스박스 필 스펜서 대표는 마스터 치프의 여정이 시작된다라고 밝히며 이 게임이 헤일로 최신작임을 알렸다고 합니다.
We're now at a moment of exceptional creativity in gaming.
신형 엔진 슬립스페이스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엔진 데모이며 이 엔진을 바탕으로 헤일로 프랜차이즈는 새롭고 예상치 못한 미래로 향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엑스박스 진영이 아무래도 플레이스테이션에 많이 밀려있죠. 거의 판매량이, 본체 판매량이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헤일로가 난세를 어떻게 극복할 영웅이 되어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정적인 그래픽 속에 감춰진 악랄한 난이도로 유명한 오리가 오리 앤 더 윌 오브 더 위스프로 돌아왔습니다. 게임 플레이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그래픽이 얼마나 향상됐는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2019년 연내 엑스박스 및 윈도우 10으로 발매된다고 합니다. 프롬소프트가 이번에는 일본을 배경으로 한 신작을 공개했습니다. 프롬소프트웨어는 6월 10일 MS 미디어 브리핑을 통해 자사의 신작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를 첫 공개했는데요. 이번 게임은 다크소울이나 블러드본과는 다른 프롬소프트웨어의 신작이었습니다. 팔 한쪽이 의수인 사무라이가 주인공이며 일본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기존작과 사뭇 다른 동양풍 배경에 다양한 거대 보스를 사냥하는 고유 액션을 살린 게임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는 PC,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2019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폴아웃76의 정체가 더욱더 또렷하게 등장했습니다.
플레이어는 핵 전쟁 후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은 첫 생존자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Of Vault 76.
볼트 76에서 목숨을 부지한 인류에 초점을 맞춘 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This sprawling underground shelter, for when the fighting is stopped and the fallout settled, you must rebuild.
우선 현장에서 공개된 영상을 통해서 기존의 티저 영상에서 보였던 밝고 가벼운 색채를 벗고 폴아웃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온 게임 속 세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Not just walls, not just buildings.
이와 함께 매우 오래된 파워 아머를 착용하는 캐릭터를 볼 수 있는데요.
In Vault 76, our future begins.
베데스다 토드 하워드 총괄 프로듀서는 미디어 브리핑 현장에서 폴아웃 76은 폴아웃 4보다 4배 큰 맵을 자랑한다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폴아웃 76은 PC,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되며 출시일은 미정이라고 합니다.
Now, we are bringing the Fallout universe to Xbox Game Pass with Fallout 4 launching today.
추가적으로 토드 하워드 프로듀서는 6월 10일부터 엑스박스 게임 구독 서비스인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폴아웃 4가 추가될 거라고 공개했습니다.
Captain Spirit is here!
돈노드의 신작 캡틴 스피릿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캡틴 스피릿은 한 남자아이의 무한한 상상력과 동심 세계를 그린 듯한 분위기가 일품인데요. 이번 달 26일에 출시되는 이 작품의 가장 크게 놀라운 점은 바로 무료라는 점입니다. 엑스박스의 독점작 크랙다운 3 발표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차량부터 건물까지 펑펑 터지면서 굉장히 화끈하고 강렬한 파괴 시스템이 여전했고요. 하지만 현장 반응은 싸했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괜찮게 봤는데 아무래도 크랙다운 시리즈가 엑스박스 독점작 중에는 그렇게 커다란 파괴력을 갖고 있는 시리즈가 아니다 보니 좀 그렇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2019년 2월에 출시 예정입니다.
Glory! Let's move out, Artyom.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보여줬던 메트로 엑소더스가 발표되었습니다. 지하철을 배경으로 독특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보여줬던 작품이죠. 메트로 시리즈의 신작 메트로 엑소더스의 자세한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메트로 엑소더스는 작년 E3에서 첫 공개된 바 있으며 주인공 아르티움이 다시 등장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번 작품은 핵폭발 후 폐허가 된 모스크바 지하철역이 주 배경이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1년간 펼쳐지는 탐험과 생존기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메트로 엑소더스는 내년 2월 22일 PC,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디즈니 스퀘어 에닉스의 합작 게임이죠. 킹덤 하츠 신작 킹덤 하츠 3가 2019년 1월 29일 엑스박스 원 및 플레이스테이션 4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엑스박스로는 최초로 출시되는 킹덤 하츠 시리즈인 킹덤 하츠 3에서는 겨울왕국의 엘사 및 주먹왕 랄프, 라푼젤, 헤라클레스 등 다양한 디즈니 만화 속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만큼 꼭 한글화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큰데요. 국내 정식 발매 및 한국어화 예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Nogen er derude. Bare fortæl mig, hvem det er.
바로 포르자 호라이즌 4가 공개되었습니다. 현실감 넘치는 길거리 레이스를 소재로 한 레이싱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4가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배경은 영국이며 영국의 사계절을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변하는 날씨가 레이싱에 당연히 영향을 미치고요. 탈 수 있는 차량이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각종 슈퍼카 외에도 랠리 트럭, 오프로드 버기, SUV 등 정말 다양한 차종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달릴 수 있는 곳의 범위가 넓어져서 도심 한복판은 물론 들판과 산 중턱, 심지어 빙판에서도 레이스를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Meanwhile, Andy is bouncing around the dunes nearby and the trees have entirely lost their leaves and snow and ice covered our new reasons to play Forza Horizon 4, and the huge, creative, fun-loving Horizon community will be there to enjoy them with you.
open world가 구현돼 있어서 온라인으로 접속한 모든 플레이어가 함께 운전할 수 있으며 지나가던 플레이어와 실시간으로 레이스를 펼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4는 10월 2일 PC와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 언데드 랩, 컴펄전 게임즈, 닌자 시오리 인수를 발표했습니다.
I met Nina and Tamim when we collaborated.
언데드 랩스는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2의 제작사이고요. 컴펄전 게임스는 위 해피 퓨 제작사입니다. 닌자 시어리는 헬블레이드 제작사, 플레이그라운드 스튜디오는 포르자 호라이즌 제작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first party 스튜디오 디 이니셔티브가 개설됩니다.
By joining us at Microsoft Studios, these 5 new teams will have the resources.
전 크리스탈 다이나믹스 수장인 데럴 갤러거가 총괄하는 새로운 first party 스튜디오라고 하네요.
You had your joy.
왜곡된 행복한 세상을 담은 어드벤처 게임 We Happy Few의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People in town are getting a tad bit skinny. I think they're starving to death.
컴펄전 게임즈가 개발한 We Happy Few는 참혹한 진실을 감추고
And they're painting the streets.
Smile.
해피라는 마약성 약물에 의존해 살아가는 뒤틀린 유토피아의 모습을 담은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Can't get out of our minds and joy.
저는 약간 바이오쇼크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We Happy Few는 오늘부터 사전 구매를 진행하며 PC 및 엑스박스 원으로 2018년 8월 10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Not until we take their joy. I'll give you 10 for it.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의 remaster 버전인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2019년 겨울 엑스박스 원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콘텐츠 및 캐릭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평이 괜찮은 작품이고 한글화까지 발표된 이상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기대를 했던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더 디비전 2인데요. 더 디비전 2가 이번 엑스박스 브리핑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사실 뒤통수를 많이 친다고 유비통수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수많은 게임에 배신을 당했던 우리들이지만요. 이 작품은 기대 안 할 수가 없겠죠. 무정부 상태에 빠진 미국을 누비는 생존 게임 더 디비전의 후속작 더 디비전 2입니다. 뉴욕이 배경이었던 전작과는 달리 이번 작품은 워싱턴 DC가 배경이라고 합니다. 바이러스가 퍼진 이후 폭도들에게 함락당한 백악관을 탈환하는 것으로 계절은 여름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트레일러 공개 직후 상영된 멀티플레이 영상에서는 다수의 플레이어가 온라인 협동 모드를 즐기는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전작처럼 주 무기 두 개를 착용 가능하며 유탄 발사기와 석궁 등 보조 무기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취약점을 공격하는 기능 또한 건재하며 다리나 팔을 공격해서 적을 제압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 밖에도 화학물질 오염구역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내년 3월 19일 PC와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But how do you save a nation when its enemies?
Genres we love.
리부트의 정석이죠. 바로 라라 크로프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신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여전사 라라 크로프트는 마야 유적에서 악당을 상대로 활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라라는 가면을 쓰고 도시에 잠입하거나 절벽과 신비한 유적을 헤매며 보물을 찾아내게 됩니다. 가장 눈길을 끌었던 건 라라가 자연환경을 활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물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와 적을 빠뜨려서 제압한다거나 얼굴에 진흙을 발라서 숨기도 합니다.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는 9월 14일 PC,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되며 국내에는 반다이남코 엔터테인먼트 코리아가 한국어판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They say I'm like Bruce Willis, unbreakable, die hard. True sickness put this mic on the tripod, but I'm not Chow Yun Fat. Break 'em.
검은 사막 엑스박스 원 버전의 새로운 트레일러 영상이 E3 2018 현장에서 공개됐습니다.
Everything changed when I started to ask the forbidden questions.
펄 어비스는 엑스박스 원에서 즐길 수 있는 검은 사막을 베타 버전으로 올 가을 선보인다고 밝혔는데요.
What exactly is the true nature of the Black Stone?
콘솔 버전의 인게임 영상으로 구성된 다양한 콘텐츠들이 트레일러를 구성했습니다.
What lies beneath the vast desert?
Devil May Cry.
무려 10년 만의 신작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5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4부터 활약한 주인공 네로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외모에서는 굉장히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거대한 검과 총을 활용한 호쾌한 액션은 여전한데 한쪽 팔이 의수입니다. 실제로 영상에서는 팔이 절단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이후 전기를 내뿜는 의수를 착용하고 적을 물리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를 이끌어온 단테 역시 마지막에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굉장히 나이를 많이 먹은 세월의 흔적이 너무나 느껴지는 굉장히 쇠약해 보이는 마치 메탈기어 솔리드 4의 스네이크를 보는 듯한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공식 트위터를 통해 공개한 새로운 이미지에 따르면 네로와 단테 외에도 새로운 캐릭터가 하나 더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요.
캐릭터 3인이 주역이 되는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직접 그린 애니메이션과 90년대 감성 그리고 난이도 있는 게임 플레이로 큰 호평을 받았던 인디게임이죠. 컵헤드의 새로운 DLC가 공개되었습니다. 콘솔로는 엑스박스 독점으로 출시 예정이며 새로운 playable 캐릭터 찰라이스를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새로운 무기와 ability 그리고 다양한 보스들이 포함된다고 하네요. 컵헤드 DLC는 2019년 PC 및 엑스박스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튜닉은 작은 여우의 모험을 담은 어드벤처 게임으로 공개된 영상에는 다양한 몬스터와의 전투를 확인할 수 있으며 부드럽게 구르고 공격하는 모션이 인상적입니다. 튜닉은 2019년 PC 및 엑스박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Jump Force.
반다이 남코 신작 액션 게임 점프포스는 드래곤볼 Z, 원피스, 나루토, 심지어 데스노트까지 주간 점프 50년 역사를 통틀어 가장 인기 있는 영웅과 악당들이 총출동했다고 합니다.
And our last hope are the heroes we could only imagine, united to fight for our survival.
자신의 고유 스킬들로 한판 승부를 벌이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어화도 된다고 하니까요. 평상시에 일본 만화를 즐겨보셨던 분들이라면 2019년 기대되시겠네요. 다잉라이트의 후속작 다잉라이트 2가 E3 2018에 등장했습니다.
The city is a corpse, and we are the worms. We burrow in it,
전작보다도 전염병의 영향력이 더 커져 사람들은 더 이상 다같이 모여 살지 않으며 제한된 자원을 두고 지속적으로 분쟁이 일어나는 시기로 배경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fighting for every useful piece of land to preserve ourselves from the terrors of the night and the horror.
유저는 플레이 중 획득한 자원을 배분해서 도시를 번영시킬지 아니면 본인의 생존을 위해 사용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눈앞의 적을 포섭해 동료로 만들 수도, 교섭에 실패해서 더 많은 적과 싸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Carry out the Peacekeeper's orders, one way or another.
갖고 있는 자원을 암시장에 공급해서 완전히 악의 편에서 활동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좀비가 나타나는 것은 여전하고요.
And by the way, this is just what happens in the day.
밤이 되면 감염자들이 거리로 나와서 플레이어를 공격하는데 다잉라이트 특유의 파쿠르 액션이 여전합니다.
At night, well, things tend to get a lot darker.
벽을 타고 옥상에 올라가는 이런 모션이나 이런 디테일들은 더욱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잉라이트 2는 PC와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되며 발매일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기상천외한 두꺼비들의 액션 배틀토드 신작이 예고됐는데요. 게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고요. body morphing mashup, 3인 co-op 플레이, 그리고 손그림으로 이루어진 2.5D 그래픽을 4K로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예고했습니다.
That no one would go in.
Open world TPS 저스트 코즈 시리즈 신작 저스트 코즈 4가 예고됐습니다.
There was no fear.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폐허와 극한의 날씨에서 이루어지며 리코 로드리게즈의 트레이드 마크인 parachute와 wingsuit 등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저스트 코즈 4는 PC, 엑스박스 원, 플레이스테이션 4로 2018년 12월 4일 출시될 예정이며 사전 구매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정말 많은 엑스박스 팬 유저분들이 기다릴 만한 작품이죠.
기어즈 5는 지난 4편에서 주역으로 등장했던 케이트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약 4분 30초 분량의 첫 시네마틱 트레일러에서 게임 배경을 소개해주는 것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은 케이트가 누군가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으로 시작되는데요. 이와 함께 케이트가 걸고 있는 로커스트 목걸이가 등장합니다.
But I think they were messages.
마커스 피닉스는 케이트에게 그녀가 궁금해하는 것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는 장소를 알려주고 이에 케이트는 그룹을 이탈해서 활동하기로 결정합니다.
Something's happening to me.
이후의 영상은 케이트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케이트는 많은 것을 경험하고 크고 작은 다양한 괴수를 상대하고 전투와 함께 벼랑을 기어오르고 패러세일을 타고 얼어붙은 호수를 건너는 모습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험 중 동료에게 총을 겨누는 모습도 나오는 걸로 봐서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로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hy did you come here with me? What did Kate need help?
케이트가 마커스에게 받은 지령은 정확히 어떤 것이고 그가 어떠한 것을 경험하게 되는지는 이후에 더 자세하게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There's a place up north. I think we can find your answers there.
기어즈 5는 4K HDR을 지원하며 화면 하나를 둘로 나눠서 친구와 함께 게임을 즐기는 로컬 협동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온라인 협동 플레이를 모두 지원한다고 합니다. 게임은 2019년 출시 예정입니다. 기어즈 5 외에 기어즈 택틱스와 기어즈 팝도 같이 공개됐습니다. 사실상 기어즈 로고로 거의 낚시를 해놓고 기어즈 팝이 갑자기 등장해서 굉장히 현장 분위기가 갑분싸하는 느낌도 좀 받았는데요. 다행히 그 이후에 기어즈 5가 공개됐었죠. 기어즈 택틱스는 엑스컴을 연상케 하는 top view 전략 게임입니다.
To make responsible destroying whole cities. It's our take on the classic turn-based strategy genre with a character-driven story, faster, more aggressive gameplay.
적과 차례로 교전을 벌이거나 다양한 무기를 동원해서 거대 보스를 처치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기어즈 팝은 피규어 브랜드인 펀코팝 디자인에 맞춰 재탄생한 마커스 일행의 활약을 그린다고 하네요. 기어즈 택틱스는 PC로 즐길 수 있으며 기어즈 팝은 모바일로 2019년에 서비스 예정이라고 합니다.
And have a great
이번 E3 엑스박스 브리핑의 대미를 장식했던 엄청난 작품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CD 프로젝트 레드의 사이버펑크 2077이 주인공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행사장을 해킹하는 듯한 연출로 SF적인 분위기를 물씬 강조한 사이버펑크 2077은 인간과 로봇
And have a great
77, they voted my city the worst place to live in America.
그리고 기계로 신체를 강화한 인간이 함께 등장하는 독특한 세계관을 보여줬습니다.
Main issues might be a lie, an illusion, but it's there, just around.
실제로 영상을 통해 신체 곳곳에 기계장치가 부착된 인간과 얼굴을 기계로 바꾼 인간, 격투 연습용 로봇을 상대하는 격투가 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영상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머리와 건물 색채들을 통해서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펑크한 분위기를 연출한 것이 돋보였습니다.
It's a city of dreams, and I'm a big dreamer.
폴란드 정부로부터 3천만 즈워티, 한화 84억 원에 달하는 개발 지원금을 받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버펑크 2077은 PC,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되며 발매 일정은 아직 미정입니다.
사이버펑크 2077이 공개 도중에 위쳐3 CD키가 배포됐다고 합니다. 해킹 연출 부분에서 위쳐3의 CD키가 등장했던 것인데요. 발견한 유저들이 이미 활용하려고 입력해봤지만 이미 다 털린 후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짤막한 순간에 그 CD키 같은 것을 보고 입력을 해봤다라는 건, 야, 진짜 대단한 팬들입니다.
From breadth in art style, genre, and culture, range in subject and setting, scale and story, scope and creative vision.
차세대 엑스박스 현재 개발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E3 컨퍼런스 마지막에 사이버펑크 트레일러 공개 이전에 필 스펜서가 현재 차세대 엑스박스를 개발 중이라고 발표했는데요.
And every one of these plays best on Xbox.
엑스박스 원 X를 개발했던 같은 하드웨어 팀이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엑스박스 원 X가 생각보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았던 하드였던 만큼 과연 차세대 엑스박스는 어떤 모습일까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The world of gaming is on an historic road where the increasing number of gamers
엑스박스 차세대기도 벌써 거론되는 걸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빠르다라는 게 느껴지네요. 제가 느낀 이번 엑스박스 미디어 브리핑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미래를 선도하겠다는 느낌이 강하게 든 그런 행사였습니다.
Studios.
제작사를 인수하고 스튜디오를 개설하면서 퍼스트 파티를 좀 더 늘려 독점 게임을 확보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였고, 게임 패스의 라인업을 대거 추가하고 확보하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강점을 어필하려는 듯이 보였습니다.
By joining us at Microsoft Studios,
또한 우리 엑스박스 진영의 3대장이라고 불리우는 작품들 있죠. 기어즈 5, 헤일로 인피니트, 포르자 호라이즌 4의 건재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and every one of these plays best on Xbox.
막바지에 차세대 엑스박스를 개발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다소 침체돼 있을 엑스박스 원 유저들에게 절대 콘솔 시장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많은 작품들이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한국 유저한테는 가슴 아픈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국내에도 한글화되어 들어올 수 있을까라는 염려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 정도로 너무 현지화가 안 되고 있는 요즘이기 때문에 신경 좀 써주시고, 그리고 많은 게임 타이틀들이 현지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오늘 엑스박스 미디어 브리핑에서 발표됐던 세키로라는 게임이 벌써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는 한국어화해서 발매하겠다는 발표가 떴을 정도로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준비한 E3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나머지 일정 그리고 나머지 소식들이 더 추가되는 대로 좀 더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